勝利の栄光は全てアインズ様に。アインズ様に無礼を働く者は万死に値するわ。至高の御方アインズ・ウルゴーン様の前で礼儀をわきまえなさい。
알베도는 자연속성 오 등급 기사입니다. 생명력이 높은 편이며 각인 집중으로 자신의 생명력을 더욱 강화할 수 있습니다. 삼 스킬 나자릭의 분노. 무도한 적을 맹렬히 공격합니다. 최대 백 퍼센트 확률로 대상의 강화 효과를 전부 해제하고 이 턴간 강화 불가와 방어력 감소를 발생시킵니다. 자신의 최대 생명력에 비례해 피해량이 증가합니다. 소울 열 개 사용 시 해당 스킬의 쿨타임이 이 턴 감소합니다. 이 스킬 이지스 전개. 아군이 치명타 피격 시 받는 피해량을 최대 이십 퍼센트 감소시킵니다. 자신을 제외한 아군이 치명타 피격 시 가자 쌍각수로 반격합니다. 가자 쌍각수는 적 전체를 공격하여 강화 효과를 한 개 해제한 후 자신에게 이 턴간 속도 증가를 발생시키는 효과입니다. 자신의 최대 생명력에 비례해 피해량이 증가하며 이 턴에 한 번만 발생합니다. 피해 감소 효과는 중복 시 가장 높은 효과만 적용됩니다. 일 스킬 문답 무용. 도끼로 적을 공격한 후 자신의 행동 게이지를 최대 이십 퍼센트 증가시킵니다. 명중 시 자신의 최대 생명력에 비례한 추가 피해를 발생시킵니다. 자신의 최대 생명력에 비례해 피해량이 증가합니다. 알베도의 아티팩트. 알베도의 주무기인 거대한 바르디슈입니다. 공격 후 최대 백 퍼센트 확률로 대상에게 추가 피해를 발생시킵니다. 자신의 최대 생명력에 비례해 추가 피해가 증가합니다.
アインズ様に無礼を働く者は
순백의 아름다움을 지닌 나자릭 지하대분묘 수호자 총책임자 알베도는 사월 십팔일부터 한정 소환 확률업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. 고맙습니다.
가로막는 적들을 파멸과 공포로 물들여라. 살고 싶다면 복종해라. 과연 닿을 수 있을까?
받아? 서비스야. 거기, 거기, 거기! 난 분명히 경고했다.
헛된 꿈을 꾼 자들은 말로가 비참한 법이지.
どうしたのかしら。
나설 때가 됐나?
질싸움은 하지 않아. 일그러진 이 공간에 새로운 법칙을 부여한다. 머뭇거릴 때가 아니야. 언제까지 버티나 보도록 하지.
苦痛を与えてやる。アインズ様に無礼を働く者は万死に値するわ。
이런 건 싫지.
지키는 자의 힘, 무시한 대가입니다.
보여줄까?
절망을 음미할 시간이다. 때가 됐다.
힘을 보태지.
目障りですね。せい！
타락한 기운이 느껴지는군. 올바른 길로 인도해주지.
내 검에 피를 묻힐 시간이군. 집중해.
집중해라.
私にお任せください。はっ！
질싸움을 하지 않아.
오거라. 숨을 끊어주마. 승부다.
情けないわね。苦痛を与えてやる。厄介なものは踏みつぶしてあげましょう。
맹세한 목을 깨닫게 해드리죠.
来なさい。私の奇襲。
그녀를 위해서라면.
살고 싶다면 복종하라. 때가 됐다.
놀라지 마.
皆殺しにしましょう。邪魔よ。エピックセブン。